아, 울산. 바다 예쁘다. 아, 아, 이뻐.
아, 얘 너무 예뻐. 어, 살림살이가 많지 않은 거 보니까는, 그죠?
어, 나, 나왔나 보다.
나왔나 봐.
아, 이뻐, 수민이.
아, 아우, 나 수민아. 아, 얘 미쳤어. 진짜 너무 예뻐.
숲 봐, 머리숱 많은 거 봐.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고이 때 수민이 엄마가 된 열여덟 살 박유진이라고 합니다.
미용고등학교 입학했었군요.
에헤, 귀여워.
아이고,
아이, 웃는 거 봐.
수민이는 이십이 년도 오월 삼십일에 태어났고 지금 현재 팔십팔 일 됐고 너무 이쁜 딸이요.
어, 어, 누가, 누가 유진이, 누가 수민이야?
유진이랑 너무 닮았어. 너무 이쁘다. 엄마, 엄마가 이쁘니. 어머, 쟤 이쁜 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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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만화다, 만화.
<gasps> 어떡해?
어.
오빠야, 오빠야.
뭐야, 어, 아버지? 애기 아빠?
응.
응.
저 오빠야? 민지 오빠?
안녕하세요. 고딩엄마 유진이의 남편 전민재라고 합니다.
저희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아유, 그래, 그래, 헤어지면 안 되지.
아,
어,
다행이다.
유진이한테 딱 첫눈에 반한 그런 거여가지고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결국 이쁜 수민이가 나온 겁니다. 집은 여기 월세예요. 백에 이십칠만 원입니다.
백에 이십칠만 원.
솔직히 여기 이사 올 때 조금 힘든 상황이어가지고 친가 쪽에 엄마가 좀 도와주셨어요.
음, 시댁 찬스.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 침대만 사고 나머지는 다 렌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손을 안 벌릴 수가 없어. 경제력이 없으니까.
아유, 이뻐.
무슨 소리야? 기분은 좋네.
응, 그죠. 응, 그죠.
수민이 뭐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뭐 먹고 싶은데 먹을 게 없네.
어머머, 냉장고에 뭐가 아무것도 없어.
어.
아, 뭐가 저렇게 없네. 해먹는 게 없나 봐.
전 요리할 줄 몰라서 해준 적은 딱히 없어요. 하루에 한 번씩 시켜 먹을 때도 있었고 거의 안 해 먹었어요.
요리 배워야지. 어? 요리 배워야지. 엄마가 되려면 배워야 돼.
조금 배웠어요.
그럼.
안 해먹고 어떻게 사니? 응?
아, 커피 마실래?
아침에 빈속에 커피를 마신다고?
오십 밀리리터?
커피도 주문해?
되죠.
돌체라떼.
야, 콩, 콩. 나도 콩 마셔.
사십 분 안에 온대.
아침에 차라리 저 돈이면 밥을 시켜 먹지.
한 달에 거의 한 칠십, 팔십 분 나오는 것 같아.
아이고 참.
브이아이피 그 배달을 받았어? 요새 엠지 세대들은 다 저래요?
아.
어?
저것도 하, 배, 배달 커피가 은근히 또 비싸요, 저게.
아, 이뻐. 아유, 또 수민이 보니까 또 화가 또 확 가라앉네. 아침부터 저렇게 달달한 커피를 먹으면 밥을 먹어, 밥을. 응?
오늘 가야 돼?
여기 가지 말까?
응.
가지 말까?
가야지.
뭐 냄새야 이거? 응?
아, 저기 그 손 이렇게 쥐고 있는 냄새.
응?
애기 냄새.
꼬랑내 좀 심하게 나네.
어디에?
손, 이쪽 손.
그치? 응?
가끔 애기들 꼬랑내 나.
맞아요, 이 손에.
아, 정말요?
어, 애기들 꼬랑내 나요.
애기도 발냄새 나. 진짜 잘 씻겨줘야 돼.
애기들 발냄새 나.
그치? 별로 안 나는데.
잘 씻겨야 되는데.
시, 잘 씻겨야 돼.
아니, 냄새를 맡을 게 아니라 그냥 씻기면
응?
평소보다 더 나은데?
되잖아.
어렸을 때부터 배달대행부터 시작해갖고 거의 이제 육 년 다 돼갑니다.
아, 오래 했다.
그런 게 아무 상관이 없어갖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배달하는 사람이 아침부터 배달을 시켜 먹네.
그러니까. 영원?
예? 아, 에?
아?
헐.
통장 잔고가 많잖아?
현금하고 하면은 삼만 원 정도밖에 없네. 삼만 원 정도밖에 없네. 음.
딱히 그렇게 불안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왜 불안하지가 않았어요?
매일 보던 거라서.
매일 잔고가 저렇단 얘긴가 봐.
아니, 긍정적인 건가 보다. 아니, 커피를 시켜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전 재산의 반을 시켜 먹은 거 아니야?
수민이 밥값 벌러 가야지.
케이스 저기?
가기 싫어.
내 딸내미 한번 안아보고 하자. 어이구 참, 어이구 참.
아니, 딸 바보인 건 알겠는데 그러다 진짜 바보 돼요. 어? 일을 나가야지.
엄마 품에 가라. 수민이 잘 보고. 간다.
이게 주로 밤에 배달이 많지 않아요? 아, 아침에 커피 시킨 사람도 있구나.
아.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그래도 지금 자꾸 배달을 하니까 그 돈이 쌓이네.
어, 수익이 또 바로바로 쌓이는구나.
음.
열심히 하면 십만 원 벌, 버나 보다.
음, 하루에 십만 원 벌이면 되겠어. 잘만 하면.
요새 기름값도 비싸져가지고.
근데 한 만 원, 만 원대로 될걸요?
주유 준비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천 원어치 들어가요?
들어가요.
넣었다 빼면 끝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딱 하루 쓸 것만 넣나 봐.
모든 건 하루.
내일 일은 안 몰라요네.
어우, 그래도 오만 원, 늘었어.
어, 오만 원
여보세요?
배달?
또 배달시킨 거 아니에요? 밥 먹을 때 됐잖아.
자다 일어났어?
누구지?
누구야? 인형.
어? 교복?
동생?
수민이는?
안녕하세요. 저는 고이 때 엄마가 된 유진이 친구 성보윤입니다. 저희 학교는 미용을 하고 있는 학교예요.
아, 미용고니까 학교 동창인가 보다.
중학교 일 학년 때 페이스북을 통해가지고 알게 됐고 같은 학교에 입학하게 됐어요.
그냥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존재?
유진이가 그냥 맨날 힘들어도 웃고 계속 막 장난치는 거 보면 괜찮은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만약에 내가 말한 게 실수가 돼가지고 유진이가 더 힘들지 않았을까.
친구는 교복 입고 있고 유진이 저러고 있고. 그래, 유진이도 원래는 저래야 되는 거잖아.
음, 그렇죠.
이건 뭐야?
그거 베개.
아, 베개요? 아이고.
아, 애가 진짜 순하다.
배고프구나.
배고픈데.
분유 먹을래?
분유?
분유 퍼먹으면 맛있잖아.
맛있죠. 예, 분유, 분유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끝도 없이 들어가요.
<laughs> 맞아요.
해보고 싶다.
나 그 작년에 먹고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사.
치킨 키 비쌀 텐데 근데.
저 또 시켜 먹겠네.
그래서 마라탕.
오케이.
마라탕.
마라탕에 치킨에.
가위바위보 아, 이겨야 돼.
뽀, 뽀.
이겼다, 다행이다. 잠깐만, 이거 유진이가 시켰어?
네.
왜?
배달 일하는 거가 유진이 통장에 바로바로 입금되나 보다.
네.
그런 건가 봐. 야.
시켰냐?
어. 아이스크림 먹을래?
어, 야, 그러면 민초로 시키자.
뭐 민초는 뭐야? 민트 초코를 또 시켰어? 너가 왜 이거는?
근데 수민이 낳고 나니까 아줌마가 다 됐네? 아줌마가 다 됐네?
그래, 나 왜 아줌마 됐지? 근데 수민이 보느라 할 시간이 없어.
아니면 내가 지금 해줄까?
지금?
나 그럼 저거 들고 올게.
응.
로션부터 그럼 먼저 바르자.
전공자들이니까 얼마 잘할까?
아, 야, 있잖아. 나 수학여행 간다?
어디로 가?
제주도로 가지롱.
니가 수민이 볼래?
아니.
내가 갔다 올게.
아니, 싫어.
수학여행 가고 싶지? 그래, 수학여행 학창시절에 꽃이잖아.
근데 아라가 좀 많이 짝짝인데? 나 메이크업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공부 더 해야겠네.
화장을 잘하진 않네. <laughs> 아, 근데 좀 노력해야겠는데.
이제 배우고 있는 중이니까.
특수분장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뭐니?
아니야, 뭔가 네 얼굴이 좀 어려워.
응, 메이크업 때려치워 그냥.
그럴까 봐.
응.
근데 때려치우면서 너 같이 묻어버리려고.
너도 같이 묻어버린다. 언니들 대화 살벌하네.
내가 살려볼게 열심히.
어, 살려봐. 내가 쉐딩 좀 볼게.
음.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낫다.
어, 좀 나아졌네.
어.
얼굴은 근데 진짜 니랑 닮았다.
얼굴?
응.
눈밖에 안 닮았는데.
아니야, 다 똑같이 생겼어. 음.
수민이 이모.
어이구, 어이구.
왔어, 왔어. 전 재산이 왔어.
그러니까. 아이고.
진짜 언제나 먹을 때마다 마지막 만찬으로 먹는 거잖아요.
<laughs> 맞네, 마지막 만찬으로.
잘 먹겠습니다. 음.
어, 남편 왔어.
어, 남편도 좀 같이 먹어야지.
놀래라. 밥 먹었어?
화났나?
밥 먹었어?
화났나?
화장실.
아, 화장실이야? 아, 쏘리.
배달하다 보면 화장실 가기가 어렵잖아요.
같이 좀 드시죠.
화장실 가 너무 급해갖고 왔는데. 뭐 인사를 하는 거가 많은 거가. <laughs> 왜 왔노?
아, 수민이 보고 싶어서 왔죠.
서로 잘 아나 보다.
네.
네.
아직 뜨겁나?
저럴 때 저렇게 같이 먹어 저러게. 그릇이라도 하나 갖다 주지. 응? 앞으로 저런 거 있으면 그릇이라도 하나 갖다 줘. 응?
아, 생각해보니까 아침에 그 커피 한 잔 먹고 아무것도 안 드신 거잖아요, 지금 남편분도.
네.
그럼 고기를 먹어야지.
맛있겠다. 나 이거 좀 궁금하다.
뭐?
만약에 수민이가 남편을 데리고 왔는데 그 남자가 마음에 안 들면 오빠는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수민이 막 좋아서 막 이게 안 되면 안 된다 이러면?
어쩔 수 없지 뭐. 우리도 그랬는데 어째?
우리가 마음에 안 들든 들든 수민이가 좋아야지.
응.
너무 <laughs> 긍정적인 거 아니야?
그래도 잘 만나고 있잖아. 처음에 장모님도 반대했었는데. 그렇지?
이게 긍정적인 건지 생각이 짧은 건지 아직도 판단을 잘 모르겠어요.
아니, 그래도 계속 웃으니까 그래도 다행이야. <laughs> 뭐가 됐든.